안녕하세요. 대전 일곱빛깔 다육 일곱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놀러와 주시고 와서 응원해 주시고 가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잠시 다녀가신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그분들도 감사드립니다. 저희 일곱빛깔 오셔서 재미있게 소소한 행복 많이 누려가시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힘이 나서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있는 아이들은 우리 아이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던 아이인데 어제 저녁 때 물을 흠뻑 주었더니 약간 초록해지면서 통통해지면서 좀 싱그러워졌어요. 더 더워지기 전에 물을 준다고. 또 송화가루가 요즘에 너무 뽀얀하게 <laughs> 덮어요, 이 아이들을. 그래서 물을 주었더니 이렇게 싱글싱글해졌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통통해졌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이 빠져서 건강해 보이죠. 살아있다라는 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요즘에 저희가 꽃대에 보면은 진딧물이 많아요. 꽃대는 진딧물이 많이 끼거든요. 그럴 땐 잘라주시고 특히 살충제, 살균제 꼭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더 더워지기 전에요. 이 아이가 오렌지 에보니 저번에 보여드렸잖아요. 물이 좀 이쁘게 들어서 다시 한번 지나가면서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포스가 물듦이 참 멋지죠. 검붉은색으로 물이 들어있어요. 아주 통통하니 있습니다. 그리고 릴리패드, 요즘에 릴리패드가 너무 멋져요. 이 아이가 작년 가을엔가 심었는데요. 이제 물이 올라서 연두연두 하면서 주황주황 하면서 참 이쁘답니다, 요즘에. 그리고 오늘은 우리 아이들 중에 새로 온 아이도 있고 분갈이한 아이도 있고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다육이 화분이 왔어요. 그래서 또 몇 아이 올려드릴게요. 보시고 좋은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족하더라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이따가 잠시 후에 우리 아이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이 보라월령이에요. 저번에 제가 화분에 있었던 큰 대접분에 있었던 그런 보라월령을 보여드렸잖아요. 이 아이는 우리 막내 아들이 심어놓은 솜씨랍니다. 이렇게 푸른빛이 나는 널찍한 화분에 이 보라월령을 심어두었어요. 이뻐지라고. 그런데 우리 아들 솜씨가 좀 있어요. <laughs> 이쁘게 너무 잘 심어서 아주 대견하답니다.
이 아이가 보라 원령이랍니다. 보라 원령이요. 베라하겐스를 너무 많이 닮은 것 같아요. 그런 베리 종류인가 봐요. 저는 몰랐어요, 솔직히. 그런데 이뻐요. 아마 물 들면 어떤 색감이 될지 한번 지켜볼게요. 그리고 이뻐지면 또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보라월령이었습니다. 일곱이네 새 식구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아이가 줄리아예요. 프릴 줄리아. 근데 이 아이는 줄리아인데 그렇게 오래된 아이는 아니지만 아주 이쁘게 자라고 있어요. 줄리아가 물들면 참 이쁜 거 아시잖아요. 이렇게 이쁜 얼굴을 하고 내 식구가 왔답니다. 그리고 저번에 올려드렸던 블루조이예요. 이 아이가 오늘도 내 식구가 왔어요. 그때 많이들 사랑해 주셔서 이 아이가 이쁘게 또 이렇게 왔습니다. 목대는 있는데 이렇게 군생으로 나왔다고 할까요? 이 아이들이 군생은 좀 잘 떨어지는 편이잖아요. 근데 심을 때 좀 조심해서 심으시면 될 것 같고, 블루조이가 참 이쁘대요. 색감 좀 보세요. 더 또 물이 들겠지요. 이 아이가 블루조이였고요. 그리고 철화가 왔습니다. 이 아이가 후지철화래요. 저도 처음 접해본 철화인데 8000대 철화도 많이, 아니야. 8000대 철화가 아니라 홍치아 철화? 홍치아를 많이 닮은 아이 같은데, 근데 후지철화라고 하네요. 수형도 괜찮아요. 근데 색감이 너무 이뻐요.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새 식구로 데리고 온 아이랍니다. 이 아이가 후지철화랍니다. 이쁘죠? 후지철화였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는 피렌체라는 아이예요. 핑크하게 연보라빛으로 물이 드는데요. 잎장이 이렇게 뿌리를 입고 있어요. 톱니바퀴처럼 오돌오돌 하면서 이렇게 이쁜 얼굴을 하고 있는데 이 아이가 피렌체라는 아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 한번 보세요. 너무 멋져요. 5스타래요. 가격은 좀 있어요. 그런데 잎장이 작으면서 아주 이쁘답니다. 피렌체 이 아이도 세 아이 데리고 온 아이 중에 제가 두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아마 이 아이도 참 이쁠 것 같아요. 색감 좀 보세요. 끝입장은 불긋불긋하게 물이 들어있고요. 얼굴이 좀 많아서 이 아이가 5스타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레몬로즈예요. 레몬로즈가 인기가 많아요, 요즘에. 근데 이 아이는 목대도 있고요. 잘 굳혀진 아이예요. 연두연두하면서 약간 노랑빛이 돌아요. 끝입장은 주황빛으로 돌거든요. 저희 집 레몬로즈도 얼굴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아이는 잎장이 그렇게 마르지 않아서 물을 충분히 준 것 같아요. 색감이 좀 빠진 거 보니까 그러네요. 물이 빠져도 참 싱그럽고 이쁘답니다. 레몬로즈였습니다. 이번에는 금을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소인제 금이에요. 작은 아이로 들여온 아이들이에요. 소인제는 물을 좀 주세요. 여름에도 물을 주는데 늦은 저녁에 물을 주시면 되고요. 뜨거울 때 주시면 안 돼요. 소인제가 물을 안 주니 대가 말라요. 그럼 고사할 수도 있거든요. 물을 주면서 키우시기를 바랍니다. 이쁘게요. 여름만 잘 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걱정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밑에 아이는 목대가 좀 있는 아이예요. 목대가 있는 소인제 금이고요. 이 아이도 작은 아이예요. 그리고 이 아이 보세요. 이 아이도 금이랍니다. 이 아이는 조이스 툴러커 금이에요. 작은 아이인데 아주 귀여워요. 제가 이제 심어서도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조이스 툴러커가 약간 웃자라는 경향이 있어요. 늘어지는. 그래도 늘어졌을 때 너무 이쁘답니다.
이쁜 조이스 플로커랍니다. 그리고 둥근비치가 왔습니다. 이 색감 너무 이쁘죠? 여름이라 더워지니까 이 색감이 시원하니 너무 이뻐 보이네요. 이 아이가 둥근비치. 근데 적심이더라고요. 오늘은 바람이 좀 많이 부는 것 같아요. 둥근비치였고요. 그리고 여기 아이는 파랑새가 왔습니다. 파랑새가 파랑새 같지 않는 그런 아이 느낌이에요. 이렇게 파랑새가 얼굴이 한 4아이, 5아이 되는 아이도 있고, 예, 3아이 되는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왔답니다. 그리고 캉캉도 왔어요. 얼굴이 2아이인데 적심이더라고요. 이 아이도. 이 아이는 캉캉이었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백봉이에요. 요즘 백봉을 찾는 분들이 계셔서 보이길래 이렇게 새 아이를 데리고 왔답니다. 그런데 목대도 있는 것 같아요. 요런 파랑새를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블루빈스 좀 나름 묵었습니다. 한 뼘 정도 되는 그런 화분이고요. 이 아이가 향이 나는 거 아시잖아요. 좋은 향이 난답니다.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블루색도 있지만 핑크색도 있는 그런 블루빈스예요. 일곱이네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또 밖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도 오늘 데리고 온 아이인데요. 레인지라는 아이래요. 요즘에 새롭게 나오는 아이들, 뜨는 아이들인가 봐요. 그런데 목대도 있어요. 네, 근데 라인이 잎 끝장에 물이 참 이쁘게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아이들을 새 식구로 드렸답니다. 이 아이가 레인지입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아, 콧물도 나요.
네, 이쁜 우리 집 레인지였습니다. 구경하세요. 이 아이는 개나리라는 아이예요. 약간 중간 이상 사이즈 아이인데 색감이 이런데 이 아이가 개나리라네요. 개나리였고요. 이 아이는 개나리라는 아이예요. 약간 중간 이상 사이즈 아이인데 색감이 이런데 이 아이가 개나리라네요. 개나리였고요. 일곱이네 새로운 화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추부분이에요. 이런 색감의 분인데 좀 심플하다고 해야 될까요? 어지럽지 않고 깨끗하면서 아주 이뻐요. 이 아이는 좀 한 뼘 넘게 되는 긴 분이에요. 이 아이가 추부분이래요. 근데 참 맑고 깨끗하죠. 아주 깨끗하니 이쁠 것 같아요. 색감도 은은하고 좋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약간 타원형 분이에요. 예은분을 좀 많이 닮은 것 같은 그런 분. 색감도 이쁘죠. 약간 핑크색, 붉은색, 그리고 이 아이는 약간 푸른 톤이 들어가 있는 이런 분이랍니다. 그리고 또 이런 분도 있어요. 색감이 너무 이뻐요. 여기도요. 그리고 아메치스 이런 아이 심어도 이쁘겠죠. 미인 종류 심으면 참 이쁠 것 같아요. 보세요. 깨끗하고 이쁘지요. 얘 좀 더 큰 아이. 그렇게 많이 크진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핑크색이 있어요. 그리고 또 보여드릴게요. 이런 분도 있답니다. 몇 아이만 데리고 와봤어요. 근데 괜찮아요. 기존에 있는 화분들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의 그런 화분이랍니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또 다른 아이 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꼬맹이 사각분이에요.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 그림을 하나하나 그렸다고 하네요. 근데 이쁘죠? 귀엽죠?
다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다른 분 좋아하는 분도 계시고 그럴 건데, 네, 이렇게도 있어요. 여기도 있고요. 또 밑에 이렇게 이런 그림도 있답니다. 이렇게 몇 아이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이런 분도 있어요. 이 아이는 수입분이래요. 그리고 이런 분도 있네요. 여기도 있어요. 약간 긴 분이에요. 그리고 이런 그림 그려져 있는 분도 있어요. 그리고 예, 하다 보니 몇 가지를 보여드리게 되네요. 이런 분도 있답니다. 그리고 이런 분도 있어요. 이런 분은 가격도 저렴하고요. 그리고 신발분도 있어요. 노란 신발, 그리고 이런 아이들도 있답니다. 이런 아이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도 있답니다. 좀 화려하죠, 화분들이. 삼각분도 있어요. 아이고.
지금 이 화분들은 제가 나중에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laughs> 사진을 찍다 보니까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네요. 또 화려하지만 다육이를 심어놓으니 또 멋지더라고요. 안 어울리는 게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꼬맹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아, 귀여워요. 이차 이렇게 했답니다. 이쁘죠? 깔끔하니. 그리고요, 또 붉은색도 있어요. 그리고 주황색도 있답니다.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몇 아이 또 보여드렸고요. 또 큰 화분도 있지만 다음 기회에 또 우리 집 화분, 이쁜 화분들 보여드릴게요. 기존에 있던 화분들도 요렇게 있답니다. 일곱이네 이쁜 화분들이었어요. 오늘 일곱이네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우리 아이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많이 이뻐해 주세요. 그리고 다육이를 통해서 소소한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육이를 키우시면서 걱정 근심 내려놓으시고요. 이 아이들을 통해서 또 정말 좋은 일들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고요. 다음에 또 부족하지만 저 영상 준비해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새 아가들 오면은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하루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일곱이었습니다.